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장강명입니다. 내 방에서 만나는 일상의 인문학. 지난 시간에는 감동은 목표가 아니라 출발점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유명 평론가가 뭐라고 말하건, 책 뒤에 작품 해설이 뭐라고 써있건, 심지어 저자 본인이 이 작품은 이런 뜻이라고 말을 하건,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책이 준 감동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문학 독서엔 정답이 없다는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감동이 출발점이죠. 감동이 출발점이고, 이 감동을 받았으면 내가 이 책에서부터 어떤 메시지를 얻을까, 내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한국인들이 이게 특히 힘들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초중고등학교 이게 십몇 년을 학교에서 국어교육, 문학교육을 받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문제를 너무 많이 풀었습니다. 다음 중 저자의 의도가 아닌 것은? 이런 문제를 너무 많이 풀다가 자연스럽게 그냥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아, 문학 독서에는 정답이 있다. 그리고 그 문학 독서의 정답은 저자의 의도를 알아맞추는 것이다. 교육 당국은 학생들의 이해도를 객관적인 점수로 평가를 해야 하니까 그런 문제를 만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그런 문제 너무 오래 풀다 보면요, 저자 의도 정확히 파악하는 게 문학 작품을 해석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당치 않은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문학 작품 해석하는 방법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대설주의보라는 시가 있죠. 그 시를 쓴 최승호 시인님이요, 이천구 년에 한 언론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최승호 시인님의 시가 수능 모의고사에 나왔대요. 그거를 최 시인님이 풀었는데 틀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도 생각하지 못한 정답이 어떻게 나오는지 정말 궁금하다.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죠. 어떤 작품에 정답이 있으면은요, 그 정답을 읽으면 되잖아요. 뭐하러 그 작품을 읽습니까? 작품 읽는데 장편소설 같으면 시간 꽤 걸리잖아요. 정답 있으면 정답 읽으면 돼요. 왜 시간 들여가지고 그거 다 읽습니까? 그리고 어떤 작품에 정답이 있다면은요, 그 정답이 왜 자꾸 바뀝니까? 작품들이 자꾸 재해석돼요. 고전 작품들이 재해석이 되는데 만약에 정답이 있다면 그런 재해석은 있으면 안 될 거예요. 춘향전을 한번 보시죠. 요즘은 춘향이를 페미니스트로 보는 해석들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학교에서 배웠을 때 춘향이는 지아비를 섬기는, 굳은 절개를 지키는 어떤 그런 유교 가치를 지키는 여성이었죠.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상하지 않나요? 그 유교 가치를 지키는 성춘향이 이몽룡과 만나자마자 부모 허락 받지 않고 결혼 안 했는데 육체관계를 갖습니다. 춘향전에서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게 유교가 추구하는 가치인가요? 아니죠. 그러면은 춘향이가 변학도의 수청 요구를 거절하는 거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거는 성적 자기결정권을 주장하는 걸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나는 이몽룡과 관계를 가지는 건 좋다. 내가 이몽룡을 원하니까. 하지만 변학도 당신은 당신이 아무리 권력자라도 난 당신과 관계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이거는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해석과는 완전히 다르죠. 제가 삼십 년 전이나 사십 년 전에 아, 춘향이는 절개를 지키는 여인이 아니고요, 당당한 젊은 페미니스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으면 사람들이 농담인 줄 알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런 얘기를 하면 어, 그냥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런 해석이 오히려 더 설득력이 있어 보여요. 춘향이가 그 유교의 가르침을 그렇게 지키는 사람이었으면은 이몽룡과 그렇게 사랑에 빠지지 않았을 거야. 뭐가 정답입니까? 모르죠. 삼십 년, 사십 년 뒤에는 춘향전에 대해서 또 어떤 새로운 해석이 나올지 모릅니다. 한 작품이 시대마다 재해석되고 이전과 전혀 다른 관점에서 다른 평가를 받는 일 아주 비일비재합니다. 저도 저자입니다. 제 작품에 대한 평론이나 서평을 가끔 접하게 돼요. 그러면은 제가 그 글을 쓸 때의 의도랑 다르게 해석하는 글을 보게 되죠. 그럼 제가 기분이 나쁘냐, 아, 이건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끔은요, 제 의도와 다른 해석인데 그 해석이 되게 마음에 들 때도 있어요. 오, 이거 좋은데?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인생책으로 꼽는 소설이 있습니다. 도스토옙스키의 악령이라는 책인데요. 무신론자들이 많이 나오는 소설입니다. 저는 그 소설을 읽고, 그걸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읽었기 때문에 인터넷이 잘 안 되던 때였습니다. 남들의 평가나 해석 같은 걸 잘 몰랐어요. 특히 거기서 무신론자들이 펼치는 논리에 감명을 받아가지고 제가 무신론자가 됐습니다. 근데 정작 도스토옙스키는 굉장히 독실한 기독교 신자예요. 그리스 정교 신자고 무신론을 반박하기 위해서 그 소설을 썼습니다. 제가 악령 잘못 읽은 걸까요? 저자의 의도랑 정반대로 읽었으니까 제가 틀리게 읽은 걸까요? 근데 저처럼 읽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무신론의 감화를 받은 유명한 문인들이 많아요. 무신론자인 까미가 무신론을 반박하기 위해서 쓴 악령이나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 같은 소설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저나 까미가 도스토옙스키를 잘못 읽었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작품 해설에 정답이 없고 이런 식으로 읽어도 된다. 저나 알베르 까미처럼 읽어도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문학 작품을, 소설이나 희곡을 아무렇게나 읽어도 된다는 말인가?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여기 사과라고 써 있는데 어, 난 감자라고 읽을래. 이건 감자야 나한텐. 이렇게 읽어도 되느냐? 이게 내 해석이니까 돼. 그건 아니고요.
작품의 객관적인 정답은 없을지 모르는데 그 작품이 오가는 공적인 공간은 있습니다. 서로가 아, 나는 이렇게 읽었어, 나는 이렇게 읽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작품 해석의 공적 공론이 오가는 그런 공간이 있죠. 그 공간에서 다른 사람을 설득을 해야 합니다. 나는 왜 춘향이를 페미니스트로 읽었는가, 이거를 설득을 해서 듣는 사람이 일리가 있는데 괜찮은데 그 해석도 틀렸다고 할 수 없겠어, 이런 정도로 설득을 해야 됩니다. 사과라고 쓰여 있는 글을 감자라고 읽었으면요, 내가 이걸 왜 감자라고 읽었는지 설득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지 않고 그냥 난 감자라고 읽었다라고 우기는 건 그건 잘못된 거죠. 저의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셰익스피어 비극 중에 리어왕 있죠? 제가 리어왕의 서평을 쓴 적이 있어요. 리어한테 딸이 세 명 있습니다. 첫째 딸 거너릴, 둘째 딸 리건, 셋째 딸 코델리아. 리어가 어느 날 이 딸을 셋을 다 부르죠. 그리고 왕국을 나눠주겠다고 하면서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고백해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 딸 거너릴이 뭐 아버지 뭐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요 하니까 아 그래 하면서 왕국의 삼분의 일을 줍니다. 둘째 딸 리건이 어 아버지 전 언니보다 아버지 더 사랑해요 하니까 어 그렇구나 하면서 또 삼분의 일을 줍니다. 리어는 사실 셋째 딸 코델리아를 가장 아낍니다. 그래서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코델리아야 넌 아빠 얼마나 사랑하니? 하니까 코델리아가 말하지 않겠다고 해요. 이런 자기의 마음을 이야기하지 않겠다. 그랬더니 리어가 화가 나가지고 코델리아한테 주려던 땅을 첫째 딸 거너릴이랑 둘째 딸 리건한테 나눠줍니다. 코델리아는 그냥 내쫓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알고 봤더니 거너릴과 리건은 아버지를 존경하지도 사랑하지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처음에 이제 거너릴의 성에서 머물다가 쫓겨나고 둘째 딸 리건의 성으로 갔는데 거기서 또 쫓겨나고 이렇게 굉장히 고생을 하다가 나중에 코델리아의 진심을 알게 되고 뭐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이 있죠. 다들 뭐 한 번쯤은 이 내용 아실 겁니다. 제가 이 서평을 쓸 때 진지하게 썼습니다. 아, 나는 이 리어왕을 읽으면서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하나 깨달았다. 부동산은 함부로 증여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농담으로 쓴 게 아닙니다. 저는 리어왕을 읽고 나서 그걸 깨달았어요. 리어왕 작품 해석 검색을 해보면요, 대학생들이 쓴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대학교 이제 교양 강좌에 뭐 이렇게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 뭐 연극 수업일 수도 있고 문학 수업일 수도 있고 이제 과제로 내준 거죠. 이 대학생 과제들을 보면은 열의 아홉은 똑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그냥 천편일률적인데 내용이 이래요. 우리가 고대 그리스 비극은 운명 비극이다. 그리스 비극에서는 주인공들이 어떤 무자비한 운명 때문에 비극에 빠진다. 근데 셰익스피어 비극은 성격 비극이다. 셰익스피어 비극에서는 그 인물들이 어떤 자기의 성격적인 흠결이 있기 때문에 다른 고귀한 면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파국에 빠진다. 이 틀 안에서 그 비극들을 해석을 합니다.
아, 햄릿은 그럼 성격적 흠결이 뭐지? 우유부단했다. 오셀로는 뭐가 결점이었지? 질투가 심했다. 맥베스는 뭐가 문제지? 야심이 문제였다. 이런 식으로 그런 내용들로 그냥 정말 가득 차 있어요. 리어의 결점 뭐 이렇게 이런 것들 지목되더라고요. 어리석음, 분노, 허영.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리어가요, 그냥 어리석고 되게 막 화 잘 내고 허영심이 심한 그런 노인이었다고 해도요, 그 재산만 누구한테 안 물려줬으면 딸들이 계속 아버지 이렇게 존경하면서 떠받들지 않았을까요? 고너릴이랑 리건은 오히려 더 아버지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했을 것 같아요. 리어가 파멸한 이유가 정말 어리석음이나 분노나 허영 때문이었느냐? 그게 아니라 왕국을 줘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파멸한 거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떠세요? 설득되세요? 여기까지? 그리고 제가 리어왕을 그 희곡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에서 제일 제 마음이 움직이느냐, 이런 장면입니다. 둘째 딸 리건의 집에서 리어가 쫓겨납니다. 원래 리어를 따르는 기사가 백 명이 있었어요. 그거를 거너릴이 오십 명으로 줄였고 둘째 딸 리건이 그 기사들을 다 내쫓습니다. 리어가 얼마 전까지 존경받는 왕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길바닥에 내쫓긴 그런 상태입니다. 비가 와요. 폭풍우가 쏟아지는데 갈 데가 없습니다. 얼마 전 왕이었던 사람이 이런 비참한 처지에 빠져가지고 리어 왕의 유명한 대사들이 거기서 많이 나옵니다. 그 대사들을 보면요, 리어가 약간 미친 것 같아요. 그 순간에. 옆에 광대도 막 미친 것 같은 리어의 대사를 더 미친 것 같은 대사로 받아주고, 제가 그 장면을 읽는데 거기가 굉장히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나는 왜 이 장면이 굉장히 강렬하게 다가오고 마음이 움직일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기 싫다. 이게 너무 무섭다. 이게 되게 한국 사회에서 음, 아픈 일인데요. 친자식한테 학대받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그런 어르신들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리어왕을 읽으면서요. 그러면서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를 깨닫습니다. 버림받는 노인이 되는 것. 그냥 버림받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심지어 학대를 받고 그 순간 나는 나를 지킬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 그래서 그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깊은 인상을 받았고 마음이 움직였는데 그걸 나중에 깨달은 거죠. 그런 처지에 빠지지 않게 해야겠죠. 뭐 육체적으로 그런 처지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아, 나이가 들어서도 몸을 좀 잘 움직일 수 있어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어, 내가 계속 사랑받는 존재일 수 있도록 평소에 나도 어, 좀 따뜻하게 그들을 대하고 베풀며 살아야겠다. 근데 그 두 가지 다 어느 정도 한계는 있을 겁니다. 제가 생각지도 못한 배신을 당할 수도 있겠고, 저의 육체라는 게 어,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떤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거 하나는 비교적 확실하죠. 제가 경제적 약자가 되는 걸 막아야 되겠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최소한의 나를 지킬 수 있는 재산을 확보해야 나의 존엄성도 내가 지킬 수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부동산은 함부로 증여하는 게 아니다. 어떻습니까? 제 주장이 좀 설득력이 있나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 그 생각을 조금 더 넓혀갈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제적 약자, 육체적 약자, 그리고 뭐 인간관계에서의 약자가 나랑 멀지 않다. 내가 지금 왕 같은 존재라도 순식간에 그런 약자가 될 수 있고 아마 언젠가는 될 것이다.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게 리어왕이 저한테 주는 개인적 메시지입니다. 제가 두 회에 걸쳐서요, 문학작품의 정답은 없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어요. 문학작품에 정답은 없습니다. 나의 감상, 나의 해석이 중요한데 아무렇게나 읽어도 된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 작품을 읽고 나는 왜 이런 해석을 했는지 다른 사람한테 설득할 수 있게 읽어야 한다, 이런 말씀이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출발점은 감동이다. 어떤 작품을 읽고 감동을 받았으면 반드시 그 작품은 나한테 뭔가 이야기를 하는 게 있다. 왜냐? 내 마음이 움직였으니까. 내 마음이 그냥 움직이진 않았을 거예요. 어떤 강렬한 인상 때문에 그 작품이 뭔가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움직였을 겁니다. 감동을 받았으면 그걸 출발점으로 생각을 하고 왜 감동을 받았는지 충실히 생각을 해보자. 남들한테 그 내가 왜 감동을 받았는지 설득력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은 작품 많이 만나보시고요. 그로 인해서 더 나의 삶을 충만하고 충실하게 살 수 있게 그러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